해주세요.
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다 신경 쓰다 보면 이게 잘못됐나 저게 잘못됐나.
아. 보세요. 그래서도 음, 아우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음, 괜찮아요. 정도는 아니지만은 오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.
어, 그러네요. 지금 왼손에 힘을 안 줘도
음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일단은. 아, 거리 일단은 제가
왼손
음,
편하게 지금 몸을 좀 돌리면서.
아, 저 이렇게 있으니까 쳐보세요. 네. 좀 간결했죠, 스윙이. 다르다. 이제 좀 확 치겠다. 자, 이거 그냥 이거 아무 식으로 그냥 손을 죠, 알았죠? 해보세요. 우와, 세다. 훨씬 세다. 아니, 훨씬.
예, 예. 어,
아니, 지금 이게 치는 게 더 세요.
어, 그러네요.
이게 더 세요. 어, 그리고 올라가. 선수로 자꾸 올라가. 이렇게.
오.
와, 아니 지금 볼 스피드는 육십.
어, 지금 최고네요.
그렇죠. 공법. 크게 안 해도, 아니 저러가 상관없어요. 일단은 육십칠. 우와,
오.
대박. 오, 아니 거리. 아니 일단
오.
와, 되죠?
오. 이백사십 넘었어.
아니 지금 옆에 안 아프죠?
전혀.
뭐 크게 친 것도 아니고 지금 이거까지 쓴 것도 아니고요.
예.
그냥 그렇죠. 과감하게 과감하고 그렇죠. 아니 안 맞더라도 보세요. 빗 맞아도 되고 그냥
아, 쭉 뻗어, 뻗어가네.
좀 뻗죠 공이.
예, 공이 뻗네.
아니 공이 보세요. 지금 볼 스피드 저 어때요? 다르죠? 타감이.
네네.
우와, 보세요 거리.
오.
대박이네요 지금.
오른손만.
헐렁이지 마세요. 대박. 어때요? 와,
오. 오.
오십 일 넘었어요. 알았죠?
야.
다르죠? 다른데 다 헐렁해도. 와, 대박. 날아가는 게 어때요 이제?
오.
아, 거리가 알았죠? 다르죠?
방금은
응. 보세요. 크게 안 해도 해볼게요. 다시. 이게 훨 나아요. 지금 제가 친 게 꺾어주고, 음. 되게 간결하게, 그쵸? 크게 안 쳐도 좀 꺾어주고 힘 빼고 섞게 꺾어주고 이거 그쵸? 예, 그러면은 이거 여기서 이제 음, 그것만 좀 했다가 그러면 똑바로 딱 어, 힘 빼고 힘 빼고 그렇죠? 음. 음, 이걸로 지금 친 거거든요. 지금요. 더 세게 맞겠지만은 하여튼 이거 가지고 네. 그렇죠. 간결하게 쳐.
배웠던 저런 전혀 다른 감각으로 좀 제가 좀 배웠거든요. 어, 그래서 좀 오늘 정말 좋은 걸 좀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. 어, 정말 좋았습니다. 어, 정말 감사해요. 어, 어, 이 프로님 강추합니다. 어, 제가 이백사십을 넘겼어요. 어, 제가 처음이에요. 예, 드라이버도. 어, 지금 이백사십을 갖다 넘겼으니까 이백사십오인가 나온 것 같아요. 어, 이게 그 느낌을 갖다 살리도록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